자, 그리고 또 한번 사람이 자, 배정을 한 것은 동서남북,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아침, 그죠? 점심, 저녁, 밤, 이렇게 이러한 것들을 배정을 했고 그것을 기호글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성질을 또 나타내는 것을 표현을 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했죠. 나무, 목, 화, 토, 금수는 각자 특이한 색깔이 또 있더라. 목을 바라보니 목은 청색이라고 표현했죠. 푸른색이라는 얘기입니다. 나무가 왜 푸르냐? 나무가 녹색이지. 어떠한 손님이 제가 이렇게 사주 감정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손님이 그래요. 푸른색? 파란색이라니. 딱 이러는 거야. 녹색이라고 말하고 싶었겠지요. 예. 그런데 그 녹색도 원래 푸른색의 범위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기를 산천이 푸르다 그러죠. 자, 우리가 산을 보세요. 아, 산천이 녹색이다 이렇게 안 하죠. 그죠? 물도 그렇고 다 물이 푸르다. 산의 나무들이 푸르다. 예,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뭐 청록파, 청록파가 아니고 왜 자꾸 그런 게 나오나요? 자, 그래서 나무 색깔을 푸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무를 녹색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풀을 청에 포함된다. 그래서 청색이라고 하자. 자, 그 다음에 불은 색깔을 보니 불은 빨간색이지요. 예, 그래서 붉을 적자를 써서 빨간색이라고 하자. 요즘 아이들은 또 철이 없죠. 세상 이치를 잘 모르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불 전구 다마라고 하지 말고 전구가 있는데 전구를 보니 어떤 거는 붉은색도 있지만 하얀색도 있어요. 형광색. 불은 하얀색인데요. 이렇게 이제 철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원색적인 불을 얘기하는 것이죠. 불의 색깔은 빨갛다. 붉을저. 자, 토는 뭐냐? 우리가 황토 그러죠. 그래서 누루 황자를 써서 토를 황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은 쇠는 하얗죠. 바위도 물론 붉은 바위, 뭐 검은 바위도 있어요. 그러나 대체적으로 이렇게 산천을 보면 바위들은 거의 대부분이 좀 흰색이 많죠. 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대부분이 흰색으로 표현을 해서 흰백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쇠는 그냥 단순하게 흰백자, 하얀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물은 흑색으로 썼어요. 검을 흑자. 아니, 아까는 물이 푸르다고 해놓고 왜 또 검을 흑자를 쓰냐. 그거는 아마 물이 잠겨 있죠. 물속을 알 수가 없어서 그렇게 표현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은 깨끗하고 투명하고 맑은 물도 있겠죠. 그런데 점점 점점 깊이가 깊이 들어가면 무엇인가 안 보이죠. 그래서 무엇인가 시커먼 것처럼 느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죠. 물속을 어떻게 알겠는가? 그죠? 사람 마음이 물과 같아서 저 속을 어떻게 알겠는가? 그리고 또 저 사람은 마음속에 감춘 게 있죠. 마치 물속이 감춘 것처럼. 그래서 속이 시커멓다라고 표현하죠. 속이 어떻게 시커먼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물도 시커먼 사람, 시커먼 것이 없겠죠. 그래서 물을 아마 내가 보기에는 감춰져서 물의 깊이를 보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시커멓게 라는 어떤 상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검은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임자 계해의 일간을 가진 사람들, 일주를 가진 사람들한테 너는 속이 시커멓다라고 하시면 <laughs> 안 됩니다. <laughs> 예. 맞겠죠? 자, 그 다음. 자, 또 이제 이 목화토금수의 성질을 한번 봅시다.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개괄적으로 쭉 한번 훑어본 후에 제가 여기를 자꾸 강조해서 시간이 조금 지연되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여기에서 여러분이 집중적으로 꼭 해야 될 부분은 이겁니다. 이 부분, 예. 동쪽, 동남, 그죠? 서북 이 부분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거를 꼭 확실하게 아셔야 하고, 여기, 예. 이것도 배치를 했죠. 자, 건강 상황에 대한 장기들을 여기에 배치를 했습니다. 간담, 심장, 소장 이런 것처럼 이 부분도 건강 상태를 봐줄 때 상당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물론 목의 성질, 불의 성질을 아셔야 되겠지만 이 부분도 확실하게 아시는 게 좋아요. 그럼 나머지는 뭐냐? 이건 다 일단 세모로 쳐둡시다.
예, 이것은 보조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주 감정을 할 때 물론 알면 좋겠지요. 그러나 이것까지 이건 알지 않아도 설명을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추가되고 이거는 부과된다. 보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집중적으로 이 부분들 두 가지를 아시고 나머지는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 색깔까지 배정하시는 거를 이제 다 들었죠. 그 다음에는 이 기후 글자에 우리 건강 상황을 또 배치를 또 했습니다. 자, 나무의 성질은 간과 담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우리 간띠가 부었다, 간이 쫄았냐 그러죠. 예, 간담이 서늘하다. 항상 간과 담을 같이 쓰죠. 담력이 세다. 그죠? 간띠가 부었다. <laughs> 간띠가 어떻게 부었는지 몰라도, 자, 그래서 간과 담을 같이, 항상 같이 표현을 하고, 또 간이 안 좋으면은 눈이 안 좋죠. 그래서 그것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유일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민합니다. 여기 뭐 불이라든지 이런 게 있지만, 그래서 나무는 간과 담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여기에 있는 금이 상생상극의 원리에서 금이 금극목해서 나무를 친다. 그러면 유일한 생명체인 나무는 경기를 일으키겠지요. 그래서 두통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정신계 쪽이 좀 타격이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자, 불을 보세요. 불은 심장과 소장을 얘기합니다. 사주를 펼쳤는데 불이 없어. 그래, 불이 없으면 어디가 약해요? 예, 심장, 소장이 약하구나 얘기를 하는데, 심장이 약하다기보다 대체적으로 심장에 들어가는 연결되어 있는 바로 접합 부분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심장이 아니고 심장에 연결되어 있는 혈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불은 혈관계통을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장, 소장하지만 혈관 쪽에 연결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배정한 걸 보세요.
토는 여기에 위장과 비장을 배치를 했습니다. 토가 너무 지나치게 많거나 지나치게 부족하거나 파극되면 아, 위장, 비장이 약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금을 한번 봅니다. 금은 폐와 대장을 얘기한다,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자, 그래서 금이 폐 대장인데, 뭐라 그럴까, 사주에 금이 약하거나 또는 금이 떠 있는데 통근, 즉 뿌리를 못 내린 상황이거나 이럴 때, 또 불의 기운이 너무 세서 쇠가 녹아버렸은 기운이, 녹을 영향이 위험성이 있을 때, 아, 이 사람은 폐와 대장이 약하겠구나, 이렇게 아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물이죠. 물에는 신장과 방광을 배치를 했습니다. 물통이죠, 물통. <laughs> 방광은. 예. 그래서 신장과 물을 얘기를 했는데, 신장이 안 좋으면 얼굴이 붓고 그러죠. 방광도 안 좋으면 뭐 상태가 모르겠어요. 뭐 노란색으로 되나? 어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장과 방광을 배치를 했다. 자, 그렇게 내가 물의 기운이 세다 그러면 신장과 방광은 튼튼한 겁니다. 그런데 물의 기운이 약하다. 거기다가 토국수, 상생상극에서 토국수 당했다. 그래갖고 너무 약해서 미약한데 또 한번 충을 맞았다. 이러면 아하, 예, 신장 방광이 안 좋겠구나. 자, 그럴 때 이러한 배치를 해놓고 나에게 강한 부분, 약한 부분을 알아보기 위해서 건강 상황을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중요합니다. 왜 사람의 그 어떤 그 길흉화복 중에 건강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니까 나중에 강론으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설명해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 상황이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다 보조라 그랬죠. 보조도 보조로 알면 좋겠죠. 다 못 외우면 어설프게 알아도 괜찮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알아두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운전할 때에, 그죠? 네. 뭐 우리가 운전대를 잡고 좌로 우로, 그 다음에 깜빡이 켜죠. 예, 좌로 우로 깜빡이를 켜기도 하고 밤에는 라이트를 켜기도 하죠. 예. 그러나 우리가 깜빡이를 넣고 좌회전 들어갈 때도 있고 우회전 들어갈 때도 있는데 깜빡이 안 넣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그냥 뭐 차도 없고 한가한 도로에서 혼자서 깜빡이를 놓고 가는 것도 오히려 이상할 수도 있어요. 자, 시골길에 한적한 도로에서는 그냥 갑니다. 깜빡이 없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보조 역할, 그러나 도시에서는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알아두시는 것이 좋고, 요거는 각론으로 다시 상세하게 제가 사각의 모양을 그려서 동서남북을 표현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이것도 목화토금수에서 이 설명을 가보를 간단하게 필요한 것만, 사주 감정에 필요한 단어로 간단 몇 가지만 설명을 토를 달아드릴 겁니다. 그것만 알아도 사주 감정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말을 떠드는 것이 안 좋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 정도 성정을 설명할 때 몇 마디 해주면 아, 그렇다라고 할 정도만 알고 기억을 해 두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관한 설명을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다 끝난 후에 그 오행의 상생상극에서 육신물상, 그것도 각론으로 하나하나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나 여기 보조 역할을 하는 것도 마저 간단하게 봅니다. 다 더 많은 것이 있었지만 제가 그 중에서도 보조 역할을 하는 것도 좀 추려냈습니다. 성격상 나무는 목은 인, 어질 인자죠. 어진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배정을 했어요. 그래서 나무를 어질다. 나무의 성질을 가진 사람은 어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불은 예도래자죠. 예절을 얘기한다. 그래서 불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예절을 잘 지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격식을 차리려고 하죠. 명함을 탁 내고 양복을 입고 이렇게 탁 예절을 차리려고 하는 그런 기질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는 목화와 금수의 중앙에 있다. 그래서 토는 움직이지 않는다. 항상 천년만년 그 자리에 있다. 그래서 믿을 신자를 쓴 겁니다. 변화가 항상 그 자리에 있죠. 변함없이. 그래서 그 사람은 믿을 수가 있다. 그래서 토는 믿을 신자를 가리킨다. 그 다음에 쇠는 옳을 의자를 얘기하죠. 왜 옳을 의자를 넣었을까요?
자, 군인, 경찰 다 뭐 차고 다닙니까? 똑같이 총칼을 차고 다니죠. 총칼을 들고 뭐 합니까? 옳고 그른 것을 가리지요. 아군, 적군, 군인들은, 또 경찰들은 나쁜 놈, 좋은 놈, 아, 놈이 아니고요. 예, 좋으신 분, 나쁘신 분을 <laughs> 가려서 총칼로 다스리죠. 말 안 들으면, 예, 옛날에는 칼을 썼겠죠. 요즘엔 총을 쏩니다. 그래서 그걸로 제압을 하죠. 그래서 예, 옳을 의자를 쓴 겁니다. 옳은 것을 예, 추구한다. 그래서 어디 저기 뭐 나쁜 놈들이 좋은 사람들을 갖다가 해코지를 한다. 그러면 이 쇠를 가진 분들은 옳을 의자, 정의 그러죠. 그래서 칼을, 옛날에 칼을 뽑고 쫓아가죠. 그래서 왜 그래 하면서 같이 그 나쁜 놈들을 두드려 팹니다. 그것이 옳을 의자. 그래서 뭐 거기 배우 중에 한 명 있죠. 뭐 의리 그러죠. 이런 겁니다. 옳을 의자, 의리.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지랖 넓게 어떤 사건을 보고 쫓아가서 막 덤벼드는 사람은 대부분이 이 금의 성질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다음은 물의 성질을 봅시다. 물은 변화가 심하죠. 그래서 거기에 지혜지자를 붙인 겁니다. 물은 지혜가 있다. 머리 회전이 빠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은 지혜롭다. 물은 흘러가고 항상 움직이고 그릇에도 물이 담기기도 하고 변화가 많죠. 그래서 변화가 많은 것을 지혜다. 그래서 지혜 지자를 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성정을 이렇게 똑같이 여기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보조 역할을 하니까 알아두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몰라도 사주 감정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깜빡이를 켜도 되고 안 켜도 될 때가 있으니까요.